짠.
자, 짠.
응, 이거 먹을만한데?
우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, 그지?
그니까. 단둘이 얘기했던 적이 언젠지. 지나갈 때도 별로 못 마주쳐가지고.
피한 건 아니고, 피한 건 아니고.
지금 내가? 내가 피했을까?
뭔가 오늘 봤는데 뭔가 삥삥삥삥 둘러온 기분이다.
오늘 지금 이렇게 보는 게? 모르겠어. 무슨 상황인지 지금.
아,
응.
딴 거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말도 있고 너한테 줄 게 있어서 불러.
아, 진짜?
응, 그래.
응.
<laughs> 좀 많이 해지긴 했는데 응, 선물이야.
뭔데? 진짜?
응.
뭐야?
너가 향수 좋아한다 했잖아.
응.
이거 향수야.
어, 진짜? 고마워, 진짜.
응.
<gasps> 너무 예쁜데? 어, 너무 예쁘다.
예쁘지?
진짜. 어. 근데 왜
응?
향수 쓰는 거 좋아해서 오빠가 사준 거야?
이거 산지 오래됐어, 엄청.
응. 진짜?
사실은 첫 번째 썸뮤비 할 때
응. 응.
그때 꼭 너가 나왔으면 해서 이걸 사서 들고 나왔었어. 첫 번째 썸뮤비 때.
음.
Heaven only knows where you are now. How do I love? How do I love again? How do I trust? How do I trust again?
그때 샀는데 못 주고 가지고 있었다가 오늘 이렇게 시간이 있네.
응. 오늘에 돼서야 그렇게 된 거야?
응.
왜 못 줬어?
선택 못 바꿔도 나는 변함없이 쭉 가고 있는데 자꾸 너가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
응. 응.
나도 처음에는 너가 제주도를 갔다 오든 어딜 갔다 오든 나는 변함이 없었는데 뭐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 이렇게 됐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, 솔직히 말하면.